아싸, 또 만점이다. 개꿀. 야, 나기사, 너 몇 점 받았냐? <laughs> 점수 뭐냐 그거. 팔십 점이 말이 되냐? 아, 함부로 보지 말라고. 너는? <laughs> 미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무슨 소리야. 야구로 치면 삼십 점씩이나 따면 무조건 이길 수 있다고. 즉, 이 시험은 나의 승리야. 그건 아니야, 미야코.
봐봐, 마사. 나도 이번에 만점 받았어.
에? 네가 만점이라고? <laughs> 십 점. 찍어도 이 점수는 안 나오겠다. 만점은 백 점이라고.
에? 그래? 십 점 만점 아니었어?
다들 멍청하기는. 어떻게 하면 그런 점수들밖에 못 받냐?
야, 임마, 적당히 해라, 마사. 너 그런 식으로 말하고 다니면 너의 인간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야.
무슨 소리예요, 하타케야마 선생님. 인간으로서의 가치 같은 소리 좀 하지 마시죠. 학교에서는 만점 받는 놈이 최고 아닌가요? 즉, 제가 얘네들 사이에서는 가장 가치가 높다 이거예요.
적당히 해라, 마사. 사람의 가치는 점수로 나타낼 수 없는 거야.
그건 인생 패배자들이나 할 소리고요. 하긴 선생님도 머리가 나쁘긴 하죠. 고작 교사나 하고 있는 거 보면.
뭐가 어째?
아이고, 화나셨어요? 체벌하시게요? 그랬다가는 교육청에 확 꼰지를 거예요.
화난 거 아니야. 그저 네 미래가 걱정돼서 그래.
<laughs> 당신 같은 사람한테 걱정받을 필요 없거든요. 그럼 만점 받는 천재는 여기 있을 필요도 없으니 조퇴나 하겠습니다.
이, 임마, 거기서 마사!
아, 마사 쟤 요새 유독 심하네. 그러게요. 마사 선배가 전에는 안 저랬는데. 에? 네가 왜 여기 있어? 형한테 도시락 전해주러 왔어요.
고마워, 마모루. 수업 중에 못 먹을까봐 걱정했는데.
수업 중에 먹지 말라고.
근데 지금 먹어도 되는 수업인데.
아니, 그런 수업이 어딨어.
에? 근데 뿅키치는 먹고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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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만. 자이언츠의 구선수가. 음, 음, 음. 스포츠 신문 읽으면서 몰래 도시락 먹는 여고생이 다 있네. 형, 미야코 선배 보고 배우면 안 돼? 근데 마사 쟤 갑자기 점수 확 오르지 않았어? 그러게. 얼마 전까지는 우리와 함께 낙제 삼 인방이라고 불렸는데 말이야. 내가 삼십 점이니까 이제 낙제하는 건 레온 혼자긴 하지만.
아이구야. 그럼 나 혼자서 보충 수업 듣는 거야? 마모루, 같이 들어줘.
알겠어. 근데 마사 선배가 그렇게 된 거였어요? 말이 돼? 짧은 시간 동안 갑자기 성적이 이렇게까지 오르다니. 말이 안 되긴 하네요. 혹시 컨닝을?
어, 마사 캠핑하는 거 맞아.
형, 캠핑이 아니라 컨닝. 근데 그렇게 말하는 거 보면 뭔가 아는 거라도 있어?
뭔가 마사랑 뿅키치한테서 시험 중에 이상한 냄새가 나거든. 치사한 짓 하는 냄새.
냄새라니 뭔 소리야? 심지어 미야코까지? 미야코가 컨닝을 할 리가 있겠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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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나는, 난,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 형이 이렇게 말하면 보통 다 맞아요. 심지어 엄청 동요하시네. 뭔가 딴짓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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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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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니라고. 이 샤빗 인형을 걸고 맹세할 수 있어? 그건 미야코 씨가 아끼는 야구팀 자이언츠의 마스코트 인형 샤빗? 미안해. 했어. 정말 그랬어요? 네가 컨닝을 했을 줄이야.
뿅키치, 런닝하면 안 돼.
형, 합주기가 됩시다.
음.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군. 자백할게. 난 시험 중에 으, 몰래 도시락 먹었어. 에? 시험 기간에는 학교 빨리 끝나잖아. 그날 점심에 자이언츠 시합이 있었거든. 그래서 최대한 빨리 야구장으로 가고 싶었단 말이야. 그래서 점심을 시험 중에 먹었지. 어이가 없네. 정말 이상한 냄새가 날만 했네. 그보다 나기사 선배도 몰랐어요? 도시락 냄새가 폴폴 났을 텐데. 그건 내가 안 나게 해놨지. 냄새가 거의 없는 반찬으로만 구성했거든. 그런데 드릴 노력을 시험에 좀 들여봐요. 그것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 그렇다는 건 마사 선배도 도시락을? 아니지. 백 점 받은 애가 그런 짓을 했겠어? 컨닝한 게 맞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다음 시험 때 한번 잘 보세요. 그럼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다음 시험 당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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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야코 쟤는 왜 오늘도 또 저러고 있는 거야?
그렇구나. 저러면 삼십 점 받는 거였어.
레온도 미야코 따라하려고 그러잖아. 다 같이 마사가 뭐 하는지 지켜보자고 말했는데 둘 다 까먹었냐고. 에이, 어쩔 수 없지. 나라도 지켜보자. 마사는 어? 몰래 주변을 둘러보고 있네? 이, 이거 진짜로 컨닝하고 있는 거였잖아. 근데 선생님은 전혀 모르고 있네? 마사채 미쳤나봐. 시험 종료 후. 캬, 오늘도 좋았다. 점수 대박이구나 아주. 마사. 어? 뭐냐? 너 컨닝했지? 뭐? 야, 야, 생사람 잡지 마라. 몰래 주변 둘러본 거 다 알거든?
그런 적 없다니까? 내가 봤다니까? 그럼 증거라도 있어, 증거?
야야야, 너희 왜 그래?
하타케야마 선생님, 들어보세요. 마사가 컨닝을 했다니까요.
컨닝?
하타케야마 선생님, 저는 그런 적 없습니다. 제가 왜 그러겠어요? 쟤네같이 평범한 애들과는 다르게 저는 그럴 필요 자체가 없다고요.
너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랬지, 마사. 정말 컨닝 안 한 거 맞지?
네, 왜 당연한 걸 물어보세요?
믿어도 되는 거지?
네.
그래.
하타케야마 선생님, 그래도...
나기사, 다음 시험 시작한다. 자리에 앉아라.
네. 그렇게 다음 시험이 시작되었다. 하타케야마 선생님이 마사 쪽을 보고 계시네. 이러고 있으면 마사도 컨닝은 안 하겠지? 아, 선생님이 한눈판 사이에 저렇게... 시험 종료 후. 하타케야마 선생님, 제 컨닝 했다니까요. 뭔 소리야. 하타케야마 선생님도 보셨잖아요. 제가 컨닝 안 한다는 거.
그래.
아니에요. 선생님이 한눈판 사이에 분명. 이번 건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나도.
마사, 나도 봤거든?
마사는 평소에 반 애들한테 그런 태도를 취해왔기에 내가 컨닝을 했다고 주장하자 다들 마사가 시험 중에 어떻게 하는지 지켜본 모양인지 컨닝을 했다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하타케야마 선생님, 애들도 다 그렇다고 하잖아요.
음.
<laughs> 선생님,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 않아요? 증거가 없잖아요. 만약 이걸로 컨닝한 놈 취급하시면 전 바로 교육위원회에 찔러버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선생님의 교사로서의 인생도 종치게 될지도 모르죠. 그거 아시죠? 저희 부모님 변호사예요. 소송 당하면 끝이라고요. 끝. <laughs> 그럼 전 갑니다. 너무하네 진짜. 하타케야마 선생님, 이제 마사가 컨닝했다는 건 아시겠죠? 씨씨티비를 달거나 하는 건 안 될까요?
그건...
불가능해요. 마모루. 걱정돼서 와봤어요. 그런 걸 달았다가는 되려 하타케야마 선생님만 골치 아파져요. 마사 선배의 부모님한테 고소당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그럼 달리 방도가 없다는 건가?
만약 컨닝한 게 사실이라면 어떻게든 손을 쓰고 싶긴 해. 성실하게 공부한 다른 제자들을 위해서라도. 게다가 이런 건 마사에게도 좋을 거 하나 없지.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하나도 없네. 참 답답하다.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하타케야마 선생님. 선생님한테 안 들키려고 진짜 교묘하게 그랬다니까요. 아마 집중해서 잘 지켜보고 있더라도 분명 잠깐의 틈을 타서 컨닝 시도를 할 거예요. 게다가 워낙 컨닝 실력이 좋아서 그렇게 우쭐대는 거라고요. 그러게, 상당한 기술이긴 해, 그건. 달리 방법이 없으려나?
어, 나 좋은 메이데이가 생각났어. 메이데이?
혹시 아이디어 말하려는 거야, 형?
그렇게 말하기도 하지.
그거 말고는 없거든. 메이데이는 조난 신호로 쓰이는 국제적인 긴급 신호라고. 그래서 그 아이디어라는 게 뭔데? 뭐, 레온이 하는 말이니까 큰 기대는 하지 말자.
그러니까 어때?
에? 형!
음, 역시 안 되겠지? 그래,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호호, 그거라면 가능하겠는데? 하긴, 물론 학교 측도 동의한다는 전제가 있어야겠지만.
오, 일단 그렇게 해보자. 나는 마사를 믿고 싶지만 너희들의 말도 믿고 싶으니까 이걸로 확실히 알 수 있기만 하다면야.
그럼 괜찮겠네요.
오, 된다고? 역시 좋은 아이디어였던 거야?
응, 나이스 아이디어야, 형. 아주 잘했어. 그리고 시험 마지막 날인 다음 날. 오늘도 백 점 맞아야지. 뭐, 내 컨닝 실력으로는 충분하다고. 절대 못 잡아낼걸. 다들 hi. 시험 전 공부 열심히 해놨냐? 물론 난 그럴 필요 하나도 없긴 하지만. 에? 왜 아무도 없지?
왔구나, 마사. 그럼 시험 시작하자.
자, 잠깐만요. 하타케야마 선생님.
응, 왜?
다들 어디 간 거래요?
집단 식중독이래.
네?
어제 네가 돌아간 후에 사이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히마리라는 제자가 와서 칼프스 젤리를 돌리고 갔거든. 그랬더니 다들 배를 부여잡기 시작하더니 아유, 히마리 그 자식 진짜.
아, 아니, 그게 뭐예요? 아무도 없는데 시험은 다음에 보죠.
그럼 시험 시작한다.
하타케야마 선생님.
시험 중에는 떠들지 마라.
아, 아니. 오십 분 후.
자, 시험 종료.
그렇게 그날 시험이 모두 종료되었고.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어째 다 백지냐, 마사? 역시 너 컨닝했던 거냐?
야, 이러고도 컨닝 안 했다고 할 수 있어? 지금껏 계속 만점이었던 사람이 싹 다 영 점인 건 이상하잖아. 대답해봐.
에, 그럼 나도 이상한 거야?
걱정 마. 형이 영 점 받는 건 일상이니까.
그, 함정이었구나.
그만 인정해라, 마사. 왜 컨닝을 한 거냐?
부탁드려요, 하타케야마 선생님. 돈 드릴게요. 아니, 뭐든 하겠습니다. 뭐든 할 테니 만점 처리해주세요. 너희들한테도 부탁 좀 할게. 그냥 조용히 좀 넘어가 주라. 미쳤다고 그러겠어?
왜 그렇게까지 만점에 집착하는 거냐?
저는 만점을 받지 못하면 버림받게 돼 있거든요. 버림받는다니. 죄송해요.
또 점수가 이 모양이야? 더 이상 실망시키지 마라. 한 번만 더 만점 외의 점수가 나오면 호적에서 파버린다.
네? 정말로 집에서 쫓아낼 거야. 우리는 변호사 집안인 거 알지? 너같이 덜 떨어진 놈은 필요 없어.
이제 슬슬 한계야. 주변에 보는 눈이 있어서 지금까지는 키워왔다만 너같이 가치도 없는 놈은 우리 집안에 필요 없다. 이게 마지막 경고야.
이 악 물고 노력해. 아, 아니, 어떻게든 어떻게든 컨닝이라도 해야만 했다고.
그런다고 컨닝한 게 정당화되지는 않아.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는 친구들이 있잖아. 네가 한 짓은 그 친구들의 노력을 짓밟는 짓이야. 알고 있냐?
<laughs>
그리고 네 가치를 떨어뜨리는 짓이기도 해. 물론 네 부모님은 공부를 잘하실지도 모르지. 하지만 그것만으로 사람의 가치가 정해지는 건 아니야. 그저 네 부모님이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거라고. 나는 네 가치를 알고 있어. 물론 넌 공부에는 재능이 없을지도 몰라. 하지만 화단에 있는 꽃에 물을 줄 정도로 따뜻한 마음을 가진 놈이잖냐. 어르신이 큰 짐을 들고 있는 걸 보면 선뜻 나서서 손을 내밀어주는 놈이잖냐.
그걸 어떻게 아셨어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반 친구들을 깎아내리는 건 네 부모랑 똑같은 짓을 하는 거야. 너는 그런 식으로 부모한테 비난받아왔지. 마사, 너는 부모가 너에게 상처를 주고 있는 것처럼 똑같이 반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던 거야.
네.
하고 싶은 말은 아직 많이 남았지만 일단 나는 지금 너 말고 가장 한마디 해주고 싶은 인간들이 있어. 따라와, 마사. 네 부모한테도 한마디 해야겠으니까.
에? 저희도 갈게요. 나도 갈게. 저도 갈게요.
나도!
그 후 사이다 고등학교의 하타케야마 반 모두가 마사의 부모님을 비난했고,
미안하다. 우리가 잘못했어. 이제 그만 좀 해.
난 용서 못해. 마사의 마음의 상처가 얼마나 심한 줄 알아? 앞으로 사십팔 시간은 더 혼날 줄 알아.
그 후로도 마사의 부모님은 끝도 없이 하타케야마 선생님과 제자들에게 잔소리를 들었고 펑펑 눈물을 흘렸다. 하타케야마 선생님의 분노에 잔뜩 겁을 먹은 모양이었다. 그 후 마사는 부모의 곁을 떠나 근처에 사시는 조부모님의 집에서 살게 되었다. 하타케야마 선생님이 그들에게 앞으로 마사에게 들 양육비와 위자료를 지급하라고 말했고 그들은 꼼짝없이 돈을 내게 되었다. 참고로 마사를 제외한 학생들은 추후에 다시 시험을 보게 되었다.
다들 정말 미안했어. 반성했으면 그걸로 됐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야. 이번 일을 걸음삼아 앞으로 나아가면 그만이야. 네.
해피엔딩이네. 그러게요. 다행이야.
맞아. 솔직히 해피엔딩은 아니야. 응? 왜 아니야, 하타짱 선생님?
뭔가 또 문제가 있어?
그래, 아주 큰 문제가 있지. 너와 레온의 시험지에 밥풀이 붙어 있더만. 너희 설마 시험 중에 도시락 먹은 건 아니겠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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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적 없어.
휘우. 먹은 거 맞네. 일로 와, 미야코, 레온.
혼나야 하는 건 하타케야마 선생님 아니야?
어? 히, 히마리, 무슨 소리냐?
시치미 떼지 마. 내가 칼프스 젤리로 집단 식중독을 일으켰다고 거짓말했지?
그, 그걸 어떻게 알았냐?
아, 죄송해요. 제가 말했어요.
뭐?
내가 십오 년 지난 칼프스 젤리 가져왔으니까 먹게 해줄게, 하타케야마 선생님!
사, 사람 살려!
거기서!